조용한 밤이었거든요. 누구한테도 연락 안 오던 그런 밤이요. 지지지지지지 지지지지지. 근데요, 진동이 울렸거든요. 그 번호 안 본 지 좀 됐거든요. 여보세요? 안녕, 가락아. 나야. 전 여친이었거든요. 너무 당황했거든요. 심장이 토스트기처럼 눌려 굽히는 기분이었거든요. 너 해줬던 그 토스트 있잖아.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였더라? 식빵에 계란물 바르고요. 감정처럼 충분히 적셔줘야 하거든요. 기름 살짝 후라이팬에 튀기듯 구워요. 그리고요, 체다치즈 2장, 한 장은 마음, 한 장은 미련이었거든요. 그 다음에 돼지갈비 소스, 스포이드로 딱 3방울. 진심은요, 너무 많으면 질리거든요. 마무리는 케첩으로 하트. 그거 그릴 때 내 손 좀 떨렸었거든요. 그때 그 맛 참 따뜻했어. 그땐요, 내가 내 심장을 토스트기처럼 눌러 굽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든 맛있을 수밖에 없었거든요. 전 여친에게 레시피를 다 말해줬거든요. 고마워, 가락아. 진짜로. 그리고는요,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전화를 끊었거든요. 지금은요, 계란물도 그대로고 치즈도 그대로인데 그 맛은 다시 안 나거든요.